야, 우리도 그거 한번 해볼까? 요즘엔 그 유행하던데. 사진 보고 나라랑 뭐 동네 맞추기 그거 있던데. 그거 약간 시청자랑 이야기하면서 하는 것도 재밌어 보이길래 그거 한번 해볼까? 야, 나 한국 동네 고수야. 개 잘해. 이게 사진을 보고 랜덤으로 딱 드랍이 되거든? 그래서 그걸 보고 최대한 내가 이쯤인 것 같다 추측을 해서 최대한 가깝게 하면은 미션 성공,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냥 재밌어 보이더라고. 어? 잠깐만. 나 이거 어디 많이 와본 동네인데? 아니 뭔가 <laughs> 053? 053 지역번호가 어딥니까? 아, 대구야? 아, 대구 씨, 나 대구 모르는데? 자, 여기서 나 대구 사람이다. 이정표에, 아, 잠깐만. 대구 사격장. 대구 사격장? 그럼 대구 사격장으로 가보자. 저기 대놓고 써있으니까. 아! 더 이상 못 가. 야, 이거 한정적이네. 이게 어디야? 팔달교. 어? 이거 유명하지 않나? 팔달. 잠깐, 그러면은 팔달이면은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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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달교. 어? 팔달로. 팔달로? 일단 찾았고. 오! 야, 요거 약간 흥미진진한다 이거. 오, 팔달 찾았고. 여기가 다리가 있으니까 <laughs> 위브 아파트. <laughs> 위브 아파트 찾아. 위브 아파트. 야, 씨, 아파트가 어디야? 자, 팔달이 여기. 그러면 다리가 이렇게 대교로 올라가고 여기서 갈라지는 거잖아? 그러면 올라가서 갈라지는 다리를 봐야 돼. 올라가서 갈라진 다리. 올라가서 어? 여긴데? 그러면? 아니, 야, 근데 아파트가 여긴가? 뭔데? 야, 아파트가 어디냐? 기다려봐. 여기가 끝이고. 잠깐만요. 아, 이거 정류장도 있는데 정류장은 안 나와 있네. 아, 여기 지하철. 여기 지하철이잖아. 지하철. 그럼 지하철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어? 근데 여기는 지하철이 아니야. 그치? 누가 봐도 아니야. 그럼 여기는 아니야. 왜 아니고 여긴가? 여기네. 매천. 매천 아파트. 이거 무슨 아파트야 이거? 두산 이게 아, 그러네. 아, 여기네. <laughs> 아, 여기네. 그러면 내가 지금 있는 위치가 정확해야 돼. 이거 이미 이제 답은 찾았어. 자, 115동 앞이야. 여기구만. 어? 근데 이게 측면으로 보이는 거잖아? 그럼 내가 지금 있는 곳이 여기구만. 자, 갑니다. 그죠? 오, 11m! <laughs> 야, 이건 뭐, 야, 이건 뭐 맞췄다고 보면 돼. 11m면 뭐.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재밌네. 아, 이게 시청자들이랑 이게 이야기하니까 재밌네, 이거. 또 어디야, 여긴 또 홍대개미? 홍대야? 어? 홍대인가? 아, 이거 체인점이 홍대개미가? 잠깐만, 이정표 찾아, 이정표. 동성로보다 어? 저기 동성로면은 대구인가? 동성로점.
깜짝이야. 나 이거 차 위에 이거 강아지 타고 있는 줄 알았어. 뭐야? 아, 서 있는 거였구나. <laughs> 대구 동성로? 동성로 가면 되지. 동성로가 어디로 있나요? 동성로도 많이 들어봤어. 뭔가 좀 되게 hot place 아닌가 동성로? 대구는 안 가봤지만 동성로는 알아. 동성로 오른쪽에 있나요? 동성로, 동부로, 동성로. 대구를 가봤어야 알죠. 자, 동성로 어디야? 중구에 있어요 동성로가? 오케이, 시청자 찬스. 대구 중구 동성로 있다고? 어디? <laughs> 님들 눈 왜 이렇게 좋아? 아니 동성로가 보여? 중구에 있다고? 그러니까 중구가 어디냐고. 나 몰라. 중구가 탑마트요? 탑마트? 아, 탑마트. 여기 있네요. 아, 중구 동성로. 여기 역 이름이 반월당역인가봐. 그럼 이쪽이구만. 어? 자, 보자 이제. 자, 찾았어. 일단은 자, 체인점 이름? 엄마의 손길, 맘스타치. 맘스타치 타치. 어? 맘스타치! 어? 대구 중앙로점 맘스타치. 여기가 맞나? 근데 맘스타치 건너편에 지하철이 있어야 되는데 지하철이 없어. 지하철은 지하에 있지. 당연히 없죠. 지상에. 파리바게트? 파리바게트. 여기가 아닌가 봐. 홍대개미. 여기서 홍대개미 찾으면 되잖아. 홍대개미. <laughs> 아, 홍대개미 가보고 싶다. 아, 답답해. 홍대개미. 사거리 있는 홍대개미. 사거리. 홍대개미. 반월당에서 올라가야 돼? 반월당에서 올라가야 돼. 홍대개미. 동성로. 홍대개미. 홍대 입구. <laughs> 홍대개미. 홍대 입구는 찾았어. 근데 이거 되게 복잡하다 여기. 왜 개미 집착하냐고? <laughs> 내가 있는 곳이 홍대개미야. 홍대개미. 아, 나 이제 사거리 큰 사거리니까 기다려봐. 좀 나가보자. 더 큰 건물. 이게 뭐야 이거? 빠가루가? 아, 빠라루가? 빠라루가는 스페인어로 머물고 싶은 장소입니다. 빠라루가. <laughs> 쇼핑센터 빠라루가. 아, 나 진짜 이거 가보고 싶다. 홍대개미 덮밥집이야 여기? 오케이, 알겠어. 홍대개미 이제 잊을 수가 없다. 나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지금. 228 공원? 아, 여기야? 아, 이쪽이야? 아니 근데 야, 근데 너들 보고 공원이라고 한 거야? <laughs> 야, 공원이 안 보이는데 니들 어떻게 하라는데 공원인 줄. 공원이 어딨어? 그러면 이쪽이라는 거잖아. 아무튼 내가 있는 곳이 그러면은 골목 쪽이잖아. 그치? 홍대개미 있었다고? 어디야 홍대개미? 어디? 여기? 아, 여기 있다 홍대개미. <laughs> <laughs> 아, 뭐야, 여기야? 야! 아이, 아, 미친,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 <laughs> 야, 이거, 야. <laughs> 야, 심지어 이거 공원까지도 안 가죠, 로드뷰가. 아, 빠가야루. 아, 여기가 쉑쉑버거야? 아니, 쇼핑센터라고 coming soon 해놓고 쉑쉑버거가 돼버린 거야? 아, 와, 드디어 찾았어. 홍대개미. 자, 과연! 와, 4m! <laughs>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와, 홍대개미, 씨. 홍대개미 꼭 가본다, 진짜. 오, 야, 나 그래도 금메달 위에 등급인가봐. 야, 이게 추가로 하려면 프로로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래? 야, 기다려봐. 이렇게 있거든? 그냥, 아, 이거 하면 돼? 아, 오케이. 이거, 그럼 기다려봐. 어? 잠깐만. 야, 아, 미친. 야, 됐다. 야, 이게 월 3,000원이 아니고 연결제 됐는데? 아이씨, 뭐야. 아, 36,000원 나갔어. 아, 이거 함정이었네, 이거. 업그레이드 됐어. 캐릭터가 움직여, 이제. <laughs> 아니, 근데 앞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찾자, 그러면. 자, 그러면은 자, 한번 찾아 떠나가. 아니, 결제했는데 뭐 문제가 발생하냐고. 자, 나도 간다잉. 야, 이건 뭐냐? 무빙이랑 no move는, 야, 움직이지도 않고 그걸 찾으라는 거야? 아니, 그걸 와, 이건 아니고 무빙으로 가셔. 무빙. 또 공단에 떨궈주네, 이거. 이건 또 뭐야? 한우위? 한가위인가? 한가위 뭐야? 아니, 가을 같기도. 한가위인가? 한가위. 가봅시다. 버스 종류. 검전 삼거리. 검전 파주. 파주인가봐. 파주읍. 읍을 찾아. 파주읍. 자, 파주에 사시는 분 계십니까? 자, 파주 시청자 구합니다. 파주 시청자. 파주읍이 어디 쪽으로 가야 돼요? 부흥로. 광탄면 뭐야? 부흥로. 부흥리? 어, 파주읍이다. 어, 여기 있다. 어, 뭐야? 어, 뭐야? 찾았어. 바로 찾았어. 파주읍이야. 여기가 파주읍이고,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면 파주읍이라 했잖아. 그럼 이쪽인가 보네. 그럼 여기가 방충리니까 방충리. 잠깐만. 그러면 여기가 공단 쪽이니까 잠깐만 가볼게. 아, 이거 끝이야? 해염로도 있네. 해염로랑 부흥로, 벽초지 수목원, 해음로. 그러면 이쪽에 부흥로가 또 있을 거 아니야. 해음로. 여기가 해음로라는 거잖아. 공장, 공단, 해음로, 부흥로. 그래, 공단 이쪽이잖아. 여기서 삼거리. 잠깐만, 부흥로, 해음로. 어? 해음로 1404길. 나 봤는데? 1427, 14 1427. <laughs> 해음로 1404, 1427, 1427. 그 다음에 부흥로 519. 와, 엄청 아우 크다. 그럼 이쪽은 맞는데? 검전. 아우, 검전이 어디야? 아우, 검전이 서원길. 어? 이거 서원밸리라고 돼 있잖아? 여기네. 이쪽이구만. 여기가 공단이잖아. 그렇지? 그러면 파주 서원밸리! 서원밸리점. 그러니까 자, 서원밸리점. 수목원 왼쪽에 있었다고? 벽조, 그러네? 어? 뭐야? 검전이다. <laughs> 야, 잠깐만. 좀 찾았어. 검전. 오. 그러면 그건가 보다. 여기가 남쪽인가 봐. 아닌데? 아, 여기, 아, 뭐야, 애초에 여기 있네. 씨, 나침반이. 아, 뭐야? 아, 나 이거 이제 봤어. 아니, 나침반이 있었네. 아, 이게 북쪽이네. 아, 내가 진짜, 뭔자 뭐야. 그럼 이쪽이네. 검전. 삼거리. 스마일마트. 뭐요? 스마일마트. 여기요? 아니, 근데 로터리 교차로가 안 보여가지고. 아니, 그럼 잠깐. R 돌아가. 어디야? <laughs> 이제 <laughs> 잠깐만. 아, 좆됐다. 리셋됐어. 잠깐만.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자, 스마일마트. 여기 있지? 뭐야? 여기가 로터리야? 아니, 이게 달라, 지금. 이게 지도가 다른 것 같아. 맞아. 여기가 스마일마트 가는 길, 여기가 로터리가 있어야 되는데 로터리가 없어. 아, 그러면 내가 있는 쪽이 요쪽인가 보다. 잠깐만, 여기에 버스 정류장 하나 있거든? 그 다음에 차가 여기서 왼쪽으로 오잖아. 지금 이거 여기서 오는 거겠지. 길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laughs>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 여기. 여기네. 그러니까 지금 딱 이 보는 거랑 똑같아. 에이씨, 여기네. 아우, 진짜 젠장 이거. 아우 씨. 자, 갑니다. 삐삐까쭈 12m. 아, 이건 좀 빡셌다 진짜. 야, 여기는 그나마 우리랑 친근한 느낌이야. 자, 일단 골목을 나가봐야 나가야 돼. 골목을 나가. 와, 에쿠스야. 이게 진정 오징어 게임 아님? 동그라미, 세모. 나가보자. 그러니까 옛날 같아, 옛날. 다 차들이 옛날이잖아. 자, 도로 명륜 이동? 원주 2012년 거야. 자, 원주 사시는 분. <laughs> 자, 원주로 가보겠습니다. 원주. 예, 원주가 여기 있군요. 자, 명륜 이동. 명륜 진사갈비가 그 명륜의 그 명륜이 이 명륜인가요? 아니, 저 몰라서 그래. 저 반곡동이 그 반곡역 있는 그 아닌가? 폐역 있는 거? 반곡역 그 뭐야, 그것 때문에 가봤어. 저기 벚꽃 명소. 누구랑 갔냐고? 와이프랑 갔다 이놈아. 너 여자친구랑 안 가봤지? 꼭 가 이번엔. 아, 내년에. 이번 연도 틀렸구나. 재밌잖아. 아니, 명륜동이 어디냐고! 명륜이 어디야?
저기 있다고? 어디? 어디 있니? 아니 저기 어디냐고. 아, 나 돌겠네 진짜. 이거 명륜이 어디요? 야, 이 봐봐, 이 2X 에디션. 어? 야, 진짜 잠깐 차 얘기 좀 할게. 내가 이게 아반떼 MD 구형 모델이야. 그 아반떼 MD라는 게 있는데 그것 중에서도 전기형, 후기형이 있어. 이게 한 2012년식인가 1년식인가 그럴 거야. 왜냐면 2011년식에서 13년식까지는 이 앞에 있는 안개등이 조그만해. 근데 14년식부터는 이 안개등이 이렇게 니은자로 돼 있어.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그 현대 공식 애프터마켓 2X라고 있었어. 해가지고 이 앞에 이제 가니쉬, 어? 요거 저 그거 뽀대용 가니쉬 하고 이게 앞에 있잖아. 여기를 약간 코스염 튜닝이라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약간 튜닝을 하는 거야. 검은색으로. 이거 유명했지 이거. 어? 여기 이제 스티커에다가 이제 자기 핸드폰 번호 쓰는 거. 나도 그랬어, 나도. 그래서 명륜이 어디냐고. 명륜 이동이 어디야. 야, 그랜저 XG. 남원로. 오, 남원로 찾자. 남원로. 와, 남원로는 남쪽에 있나? 아니 얘들아, 내가 싫어? <laughs> 아니 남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 남원로, 남원. 북원로 봐봐. 아 맞네. 씨, 야, 북쪽에서 북원로가 있고 남쪽 그 남원로지 그러면. 아, 너네들은 진짜 이 북원로가 있잖아. 그럼 남원로가 있겠지. 밑으로 가자. 그럼 남쪽인데 왜 북원로야? <laughs> 그 북이 아닌가 봐. 그럼 이 남원로. <laughs> 야, 남원로가 여기 있다. <laughs> 아니 이거 좀 웃기네 이거. 북쪽에 있는 게 남원로고 남쪽에 있는 게 북원로야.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북, 남 여기를, 아 여기 북, 아 뭐 그런 뭐 일이 있겠지 뭐. 잠깐만, 그러면 남원로 469번 길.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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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남원역 469번 길. 여기 삼거리야. 자, 삼거리. 자, 여기 사거리야. 자, 난리 났어. 사거리 차, 사거리. 남원로 469. 469가 여기도 469고. 어? 어? 여기다. 오른쪽에 수호카 서비스. 수호카 센터. 아, 요거죠, 요거죠. 요거죠, 요거죠. 자, 그러면 다시 R키. 아, 어디지? <laughs> 가나빌. 자, 가나빌 잠시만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오다가 여기야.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여긴가? 여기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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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뒤로 빠꾸. 자, 빠꾸, 빠꾸. 자, 그럼 여기야. 자, 그럼 여기야, 여기, 여기 에코스. 자, 여기 에코스야. 자, 빠꾸. 자, 빠꾸. 그럼 여기야. 그러니까 여기가 모퉁이에 건물이 하나, 둘, 두 번째 하나, 둘. 내가 그 사이에 있어 지금. 여기야. 제 생각에는 3m 봅니다. 3m. 피카츄? 야! <laughs> Nice 2m. 야, 요거 재밌네. 요거. 자, 다음. 와, 씨. 아, 뭐 군대 훈련소 가냐고. 아니 잠깐만, 어디야 여기. 잠깐만. 환장하겠네 진짜. 로드킬 예방 서행운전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니, 씨. 강원도 같은데 근데? 뭔가? 잠깐만, 일단 쭉 가보자.
레드 블링인데 이응 이응.
아니 real Korea red bling이네. 뭐 나온다. 뭐야? 뭐 나온다. <laughs> 야, 이거 뭐야 여기. 이 뭐야? 아이 뭐냐고 이거! 아니 이걸 왜 가려? 잠깐만, 삼원마을? 아, 심원마을. 심원마을이 어디야? 와, 나 어디까지 가냐 지금? 아, 나 어디까지 가? 어? 야, 여기 winding, 그러니까 winding 맛집인데 여기 가봐야겠다 여기. 야, 여긴 가야 돼. 야, 맛돌이네 맛돌이. 트랙이. 이건 트랙이지 이 정도면. 어? 국립공원? 국립공원? 어? 이 지도 나온. 어, 잠깐만. 야, 곰 나오나봐 여기. 어? 지리산? 어, 그런가? 야, 지리산이 어디 있는데? 경남이랑 전남 걸쳐 있다고? 어, 여기 바로 딱 있네. 지리산. 지리산이고, 야 잠깐만. 이거 아까 힌트 있어, 힌트. 이거 봐봐. <laughs> 하, 자, 잠깐만. 자, 국립공원은 <laughs> 찾았는데. 자, 심원마을. 그냥 아, 맞네. 그거 찾아야 돼. 내가 아까 winding을 좀 탔잖아? 근데 이렇게 길이 끊겨 있는 곳은 아니야. 분명히 이어져 있는 곳일 텐데. 더 내려가? 야, 또 winding 한번 더 타자. 야, 근데 문제는 이게 돌아오는 게 일이거든? 아, 참, 이거 좀 난이도가 높네, 이거. 아니, R키, 아니, 그러니까 R키 누르면 되는데. 여기 어디냐고. <laughs> 아니, R키는 누르면 돼. 그러니까 이게 다시 와야 되잖아, 여기를. 야, 참네, 진짜 이거. 이번엔 위로 올라가자고? 어, 야, 저 앞차 잡아. 빨라, 씨. 타코미, 타코미! 와, 라인 타는 거 보소. 와, 트레일 브레이킹. 야, 브레이크 감속 딱 넣어주고 바로 탈출 라인. 야, 연석 살짝 밟아주고. 와, 코너. 와, 와. 아니, 언제까지 가냐고. 여기가 어디냐고. 그래서 야, 이거는 넘기자. 아, 이거는 너무 정보가 부족하다. 그래, 지금 알고 있는 단어가 심원마을 하나라고. 심원마을. <laughs> 그럼 찍어보긴 할까 일단? 찍어볼게 그냥. 여기다. 과연! 오! 아씨, 뭐야? 좌사리가 어디요? 아, 좌사리가 어디냐고! 와, 씨. 아, 이건 어려워 진짜. 야, 구례. 아, 구례 쪽이구나. 마지막 라운드 망라 어딘가요? 뭐요?
뭐야? 또 어디야? 어? 경기도네. 경기도야. 일단 031이고 경기도면 독점말 1길. 독점말 1길이 어디죠? 독점말 1길. 자, 정류장 있는데요. 방호벽. 뭐야? 이름이 방호벽이요? 시청로. 뭐야 이거? 독점말대방 노블랜드 2차 아파트. 금촌동문 아파트. 또 파주야? 또 파주? 아이 파주 이씨 파주 또 어디야 또. 파주 금촌? 금촌 금촌동 금촌톤. 방호벽? 대방 아파트. 금촌 금촌 체육 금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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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트로 금촌역. 그 근처구만. 일단 금촌 이거 마커하고, 그 다음에 아까 시청길 있었거든? 여기에 시청로 246. 시청로 시청로 시청로. <laughs> 어? 독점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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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독점말 1길. 독점말 <laughs> 1길. 독점말 1길. 어디 갔냐? 금촌 경신. 잠깐만. 경신 아파트. <laughs> 경신. 그러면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니까 <laughs> 여긴가 보다. <laughs> 자, 2m 봅니다. 그냥 아, 3m. 와, 뭐야, 쉽구만. 오, 금메달. 아, 재밌네. 야, 중국은 일주일 걸릴 것 같아. 찾는데. 형, 가보고 싶은 나라 미리 공부하자. 야, 안 가. 야, 한국 어딨냐? <laughs> 이게 눈이 안 좋아. 이거 한국 어딨어? 어디야 이거? 033이 어디야? 평창? 횡성 촌놈. 야, 또 강원도 걸렸다. 씨. 아, 또 강원도 걸렸네. 보네르 카운티. 이 아파트 이렇게 멋있어. 보네르 카운티? 자, 여기 보자. 시청로야 또. 만대공원. 자, 여기 농협 무슨 지점인가 보자. 원주 농협이네. 원주 시청로. 시청로 69. 어? 명륜동 아까 찾았었고. 원주 농협 한 어메? 뭐야 이거? 이건가? 하나로는 아닌, 아, 하나, 잠깐만. 하나로는 아니네. <laughs> 이방 어디야? <laughs> 아니, 아, 낯서네 이거. 어? 시청이 어딘디? 여기 있잖아. 아, 그래. 여기 있잖아. 자, 여기서 이제 농협 원주. 자, 시청 여기 있잖아. 시청로 69. 시청로 69. 자, 시청로 엄청 길어. 길어 시청로가. 여기 시청인가? 그치? 시청처럼 보이지 않아? 그러면 오마! 여긴데? 잠깐만. 이거 여기서 쭉 와. 저 신호등 하나, 둘, 둘이지. 그러면 사거리 하나, 둘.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있는 곳이 여기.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농협이 어딨어? 맞는 거 같아. 메디클 의원. 메디클 의원.
아니 농협이 없잖아. 아, 여기 있네. 이거 여기 맞아, 여기 맞아. 그러면 여기 맞고, 자, 문제는 이제 돌아가야 돼. R키로. R키. 아씨, 어디야? 자, 다시 가. 저 앞으로 가자. 앞으로. 여기 왕갈비탕. <laughs> 어디로? 아, 내가 일로 갔어. 그래, 일로 갔어. 일로 갔고. 자, 여기로 갔다가 이 골목 한 블럭, 두 블럭. 그치? 자, 여기 삼거리, 삼거리가 하나, 그 다음에 둘. 아, 맞네. 그 다음에 사거리. 그치? 사거리 여기고 삼거리 하나, 둘. 그러면 내가 여기구만. 여기에 새길 하나 있고. 이거 맞지? 내가 있는 곳은 여기입니다. 체크메이트! 야, 막판. 아니 또 어디야 여긴 또. 신굴 일길? 신궁? 신궁? 신금? 자, 또 어딜까요? 와, 진짜 시골. 야, 시골이네. 근데 시골말 좋아. 나 이런 데 좋아해. 아니 잠깐만, 이 끝이요? 아, 너무한 거 아니요? 아니 뭐요 이게? 하, 참나. 잠만 이게 뭐람? 신금 일길이래. 신금 일길 찾자고? <laughs> 그러니까 지역이 어딘데? <laughs> 아니 지역 신금이 어디 지역에 있는 건데? 기다려봐, 찾아볼게. 누리택 신금 일길. 야, 이건 빡세다. 빡세. 님들아, 여수네 이런 거 말하면 안 된다고. 그런 거 노잼이야. 뭘 감이 잡혀. 이게 여기를 보고 어떻게 감이 잡혀. 야, 이거 패스하자. <laughs> 어려워. 아, 이제 어디야? 야, 신금 일길이 어딘데? 나 찾아볼게. 아니 뭐야 신금 일길이. 아니 뭐냐고 이게. 공주에도 있고 전북에도 있고 아니 뭐지? 잠깐만, 누리택 쳐보자. 우주마키 누리택임? 아, 그러면 아까 신금 일길 107인가 그랬어. 광양이었네. 아, 여기네. 대운택. <laughs> 야, 찐막 진짜 찐막. 아, 야, 뭐야. 남성 PR 오피스텔 뭐하는 곳이야? 뭐하는 곳임? <laughs> 아니 여기, 아니 나 뭐하는 곳이야? 비디오방 전용, 장례 웨딩, 참새와 방앗간, <laughs> 남성 PR 아지트 PC방 최신 사양. 전주야?
비디오방, 방앗간, 남성 오피스텔 바로 옆에 있는 게 하필 건전기원인 게 더 웃김.
<laughs> 그니까.
크크크크크크크크.
아, 맞네. 전주다. 야야야, 전주 한옥마을이다. 한옥마을 쪽. 맞네. 자, 전주로 갑시다. 전주로 갑시다. 한옥마을로 갑시다. 한옥마을. 전주 한옥마을 어디야?
<laughs> 아씨, 어디야? 한지 박물관 요쪽인가? 뭐 있다. 동문길. 자, 동문길 찾아보세요. 동문길. 자, 같이 찾는 컨텐츠. <laughs> 아니, 아, 님들아, 전주 안 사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하냐고. 아, 검색 그만하라고. 아, 이거 전주도 안 살면서 뭔 자기 집처럼 다 알고 있어. 한옥마을이 보인다고? 어디가 보여요? 안 보이는데. 한옥마을이 여기 있네요. <laughs> 한옥마을 카페 전망. 여기가 한옥마을인가봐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주차장을 찾아봅시다. 아, 제일 공영주차장. 자, 그러면 요쪽인가 보네, 내가. 요쪽. 여기가 이제 남쪽으로 가는 곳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빠꾸. 어? 어디야? <laughs> 남성 PR 찾아봐. 남성 PR, 남성 PR. 비디오 방이 어딨죠? 남성 PR. 자, 일단 나와. 일단 큰 길로 나와. 큰 길로 나왔어. 여기잖아. 그러면은 요쪽이구만. 그러니까 잠깐만. 여기서 갈림길이 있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여기야. 이쪽이야. 여기가 나가는 곳이 얘 일로 나왔어. 참새와 방앗간이 있다고요? <laughs> 참새와 방앗간? 참새, 참새, 참새. 오른쪽 아래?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야, 근데 골목 찾는 게 너무 힘들다 이거. 야, 씨. 여기 맞아? 여긴가? 보호수. 이게 보호수 아니야? 이게 보호수인가 봐. 그 약간 그 마을에 수호신 같은 나무 있잖아. 이게 보호수인가 봐. 그러면 자, 체크메이트. 아씨, 위쪽이잖아. 아이, 진짜 이런다니까. 아까 그래서 위에 눌렀다 아래 눌렀다는 거야. 유럽. 야, 한번, 야, 해외 마지막으로 진짜 해볼래? 해외? 야, 모나코 가자. 모나코. Let's go 모나코. 강원도 아니야? 오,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어디서 많이 본 그건데? 그치? 그 모나코 서킷 그쪽 아니야? 오, 잠깐만. 야, 움직여봐. 잠깐만. 야, 호텔 찾아. 맞는 것 같은데? 어? 야, 맞다! 야, 연석이다! <laughs> 야, 연석이다, 연석! <laughs> 야, 어떻게, <laughs> 모나코 서킷이 나오누. 오, 아니, 그러면 잠만. 여긴가? 여기지? 이쪽이지? 그럼 내가 있는 곳이 여기네. <laughs> 내가 잠깐만. 야, 잠깐. 내가 있는 곳이 요쪽인데? 오, 이거 여기 같아, 여기. 자, 갑니다. 체크메이트! 30, 아, 뒷길이었네. 야, 그래도 뭐, 씨, 뭐, 선방이지, 뭐. 내 가본 적도 없는데, 뭐. 와, 어디 모나코 서킷, 레전드네, 씨.